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요거는 HK 뭐였더라? 모델이 94였나? 그래요. 이게 1989년산인가 그렇고요. 요게 pre ban, 그러니까 이거 ban 되었던 거라 그래요. 요거 9mm 소총인데 저 9mm 소총은 요거 한 정밖에 없어요. 다른 거 그냥 살까 그랬는데 사지도 못했고 ban 되는 바람에 요거 하나만 딱 있네요. 작년에 요거 쏴보고 안 쏴봤거든요. 제대로 쏠 수 있을지 한번 사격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뭐 한번 해봐야죠 뭐. 잘 맞아주는 것 같아요. 아, 이것도 탄이 안 좋은 모양인데 이거. 아, 다 쏘았네요. 탄이 안 좋은 줄 알았는데 벌써 다 쏘았어. 오케이. 아, 또 하나 더 있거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걸 자주 가지고 와서 쏴봐야 되는데 제가 한 적이 별로 없거든요. 오케이. 뭐야, 벌써 다 했나? 다 쏘았네요. 역시 좋은 총이라서 그런지 잘 맞아주는 것 같아요. 오케이, 또 다른 것 해보겠습니다.